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어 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유월절 어린 양이다, 유월절 양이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유월절 양은 그 뒤에 소개하고 있어요. 희생이 되는 것이 유월절 양입니다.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제물로 드려지는 양이 유월절 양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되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구원자로 메시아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셔서 유월절 양처럼 희생이 되셨다. 희생이 되셨다. 희생이 됐다고 하는 것은 무슨 죄를 짓고 죽으신 것이 아니고 죄가 없는데 다른 사람을 대신해서 죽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우리의 유월절이다. 우리의 유월절 양이다 라고 했어요. 우리의 유월절 양이다. 나하고 소유관계에 있는, 나하고 아주 친밀한 관계에 있는 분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분은 나와 떼어야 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유월절 양이 되셔서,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는다면, 우리가 알게 된다면, 우리가 그 사실을 믿는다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어 버리라. 우리가 그 사실을 알게 된다면 우리가 단지 믿음으로만 끝날 것이 아니고 묵은 누룩을 내어 버리는 결단을 해야 됩니다. 묵은 누룩은 옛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을 때, 은혜 받기 전에 내가 살았던 삶의 습관들, 나의 삶의 모습들을 말합니다. 죄악된 모습들, 죄악된 습관들, 죄악된 언어들, 죄악된 생각들, 이 모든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해서, 새 덩어리, 새 덩어리는 누룩이 없는 깨끗한 덩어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깨끗한 덩어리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묵은 누룩을 내어 버려야 된다. 누룩은 작은 분량만 가지고도 빵을 크게 부풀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적지만, 누룩은 적지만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그 사람의 삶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것을 누룩이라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죄악된 습관들을 누룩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그리고 또 바리새인들의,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바리새인들의 누룩은 바리새인들의 습관, 신앙적 그 위선, 여러 가지 잘못된 모습들을 다 한마디로 예수님께서 누룩이다라고 했습니다. 조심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성금요일 금요 기도회로 나왔습니다. 이 밤에 우리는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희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묵상하면서, 예수님 묵상하면서 바로 나 때문에 나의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나 대신 내가 죽어야 될 자리에 예수님께서 죽으셨다라는 생각을 우리가 이 시간을, 이 시간을 그 고백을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고백에서 그치지 말고 무른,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라. 능동형 명령입니다. 내버리는 수고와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수고하지 않으면 떨어지지 않습니다. 묵은 누룩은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해야 된다는 거죠. 그걸로 보이라는 거죠. 내가 유월절 어린 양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고백한다면 그 고백으로 끝나지 말고 이제는 행동으로 나가라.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고 내가 새 덩어리가 되도록, 누룩이 전혀 없는 새 덩어리가 되도록 내 자신을 지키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도를 통해서 이 밤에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나를 위해서 피와 피를 다 쏟으시고 살이 다 찢기시고 그래서 고초당하신 주님이 나의 유월절 어린 양처럼 다 찢겨서 희생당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십자가의 주님을 만나는 밤이 되시기를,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경험하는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주님께서 희생되셨습니다. 그리고 무덤에 장사된 바 되셔서 계시는 이 밤에, 계셨던 이 밤에 저희들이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십자가의 주님을 묵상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주님을 다시 만나는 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혈의 공로를 다시 한번 저희들이 경험하는 밤이 되게 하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잘 충분하게 흠뻑 적셔주시고 덮어주셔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묵은 누룩을 버리는 우리의, 우리의 모습이 결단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 함께 모든 우리 성도들에게, 심령들에게 함께해 주셔서 십자가의 주님, 날 위해 희생당하신 주님, 그 주님의 주님과 만나는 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